이거 보면 우리 구독하는 사이다.
안녕하세요. 마트진상 참교육 사연을 보내봅니다. 저희 집은 동네에서 마트를 운영하고 있어요. 작년 여름휴가 때 일입니다. 여름휴가 중 3일은 친구들과 여행을 다녀오고 하루는 가게 일을 도와드렸어요. 그날 엄마 아빠는 데이트하시라고 영화표를 끊어드려 영화 보러 가셨고요. 아침 일찍부터 나와 물건 옮기고 청소하고 일이 많다 보니 당연히 화장도 비비크림만 바른 상태였고, 저는 30대 초반이지만 동그란 얼굴형이랑 작은 키 때문에 좀 동안이라 나이 좀 어려 보여요. 머리도 하나로 묶고 마트 유니폼 조끼도 입고 있었으니 아마 더욱 그랬을 겁니다. 그렇게 하루 종일 가게 일을 도와드리고 있던 중에 오후 3시가 좀 지난 시간쯤 3, 4살 정도 되어 보이는 남자아이를 데리고 젊은 할머니와 젊은 엄마가 마트로 들어왔어요. 남자아이 손에는 장난감 칼을 들고 있었고 신나게 휘두르며 뛰어다니고 있었습니다. 아이 뒤로는 젊은 엄마가 쇼핑카트를 끌고 있었고 옆에서 할머니가 같이 오며 수다를 떨고 있었어요. 꼬마가 휘두른 칼에 상품들이 진열대에서 떨어지기도 했지만 전 그냥 묵묵히 상태만 확인하고 다시 진열했어요. 솔직히 그동안 마트 운영하면서 저나 부모님이 느꼈던 것 중 하나가 더러운 건 피하고 보자였거든요. 괜히 꼬장꼬장하기만 하고 개념 없는 손님들 건드렸다가 하루 종일 기분 잡치는 일이 좀 많았어야죠. 정말 꼬마가 그렇게 헤집고 다니는 동안 엄마나 할머니는 한마디도 안 하더라고요. 그러다 일이 매장 제일 안쪽에 있는 축산 코너에서 터졌습니다. 4시즈음부터 저녁 찬거리를 준비하는 손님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3시즈음이면 양념 불고기를 재워서 진열하는데요. 이 천지분간 못하고 뛰어다니던 꼬마가 자기가 바닥에도 끌고 다니고 놀이터 흙도 건들고 다녔던 그 장난감 칼을 양념 불고기 재워놓은 진열대 안 고기에다가 막 꽂아 넣었어요. 당연히 그 고기는 이제 못 팔게 된 거죠. 정육 코너 관리하는 실장님이 놀라서 그러면 안 돼! 라고 말했지만 이미 꼬마는 일을 치른 상태였고, 솔직히 우락부락한 몸짓의 남자가 아이한테 좀 소리를 냈으니 애는 당연히 쫄아서 지 엄마한테 뛰어갔죠. 좀 멀리서 뒤쫓아오던 엄마는 애가 자기한테 뛰어오는 걸 보고서는 왜? 왜? 하더니 양념고기 속에 장난감 칼이 박혀있는 걸 보고서는 쓱 진열대 골목 쪽으로 되돌아가려고 폼을 잡는 겁니다. 당연히 실장님은 어이없어 하면서 그의 엄마를 불러세웠고, 아이가 여기에 자기 장난감 칼을 꽂아 넣었어요. 우린 이제 이 상품 못 팔아요. 죄송하지만 이건 변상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정말 차분하게, 실장님은 자기 덩치가 자칫 잘못하면 위협적으로 보인다는 걸 잘 알기 때문에 최대한 웃으면서 가까이 다가서지 않고 떨어져서 정말 친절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다 봤어요. 그랬더니 그 엄마는 애를 안아들면서 아니 저걸 내가 왜 변상하냐고 라고 하면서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래서 손님 자녀가 한 일인데 그럼 누가 변상해야 하나요? 되물으니까 저런 건 보험 들어놓아야 되는 거 아니냐며 뭔 되지도 않는 소리를 하며 그 아줌마는 계속 도망가려고만 하고 실장님은 괜히 남자가 붙잡았다가 험한 꼴 당했다고 난리를 칠까봐 못하고 그래서 결국 제가 나서서 우선 막아섰죠. 죄송하지만 저건 변상해 주시고 가셔야 해요. 상품값으로는 안 받고 원재료값만 받을게요. 그랬더니 자기 아이 날뛰는 거 생각 안 하고 관리 소홀 운운하더라고요. 아니 제정신인 아이면 아무리 어려도 그렇지 먹을 거에다가 장난감 칼을 꽂을 생각을 할 리가 없잖아요. 그런 걸 무슨 수로 예상하고 우리가 대처하나요? 그러나 저러나 어쨌든 저 꼬마가 잘못한 건데 누가 책임을 져요. 결국 애 할머니까지 합세해서 저걸 우리가 왜 변상하냐고 소리 지르기 시작했어요. 지나가는 다른 손님들 중에 다른 아줌마들이 아유 그럼 여기는 땅 파서 장사해 응? 츠츠츠츠 하면서 한마디씩 하셨고 그러면 그 손님한테 눈 부릅뜨면서 걔는 뭔데 참견이냐 그러면서 소리를 질러대고요. 죄송하지만 여기 서서 이러실 게 아니라 사무실 들어가셔서 말씀 나누실까요? 했죠. 플레인 고객 상대 매뉴얼처럼 그랬더니 넌 뭔데 아르바이트생 주제에 손님을 이리 가라 저리 가라 하냐며 절 미치신 겁니다. 아하. 저 그대로 중심 잃고 넘어지고 주위 손님들이며 실장님이며 뭐하는 짓이냐고 다들 쏘아붙였죠. 그냥 조용히 설득하고 싶었는데 너무 주위에 사람이 많이 몰려버린 겁니다. 넘어진 저를 거의 밟듯이 하면서 꼬마와 모녀가 도망가려는 걸 누가 확 잡아채더군요. 아버지였어요. 내가 여기 사장인데 긴 말할 거 없고 여기 그대로 있어요. 경찰 부를 거라고. 그 모녀가 또 도망가려고 하니까 무섭게 노려보시고 한 발자국만 더 움직이면 그때 정말 가만 안 둡니다 라고 했어요. 지금 당신네들이 미친 거 아르바이트생 아니고 내 딸이라고. 그리고 아르바이트생이었어도 그 아르바이트생도 어느 귀한 집 딸이라고. 거기 할미 내가 지금 그쪽 딸 밀어버리면 나 어떡할 거냐고. 지금 생각하는 그거 그대로 내가 하고 싶은데 참는 거라고. 실장님한테는 빨리 가서 칼 꽂혀있는 거 사진 찍으라 하고 아버지는 저 일으켜 세워서 엄마랑 같이 있으라고 하고 그 모녀 움찔할 때마다 어허 하시면서 노려보셨죠. 한 10분 후에 경찰이 도착하더라고요. 경찰 오자마자 주위 아주머니들이 더 신나하면서 말해보라고라도 안 했는데 목격자 진술이 <laughs> 저 꼬마가 상품을 망쳤다. 그리고 저의 엄마가 여기 학생을 미치는 걸 다 여기 봤다. 경찰들 대충 듣고는 우리 아버지한테 사장님 어떡하시길 바라시냐고. 아버지는 변상하고 내 딸한테는 고개 숙여 사과하면 된다고. 실장님 시켜서 장부가에 보여주시며 이게 원가라고. 그깟 양념할 때 쓴 야채랑 다른 부자재 비용은 안 받을 테니까 그냥 고기 비용 내고 가라고. 그리고 돈보다 더 중요한 내 딸한테 진짜 잘못했다고 사과하라고. 그랬더니 그의 엄마가 나보고 저렇게 새파랗게 어린데 무슨 사과를 하라고 하냐고. 저 계집애가 먼저 자기가 지나가려는데 앞길 막고 서 있었던 거지 뭘 그런 거 가지고 사과까지 하냐고. 난리 난리. 몇 살 처먹었냐고 아버지가 물어보니까 먹을 만큼 먹었다고. 30이라고. 아, 나 진짜 그 순간 어이가 없어서 웃으면서 저 32인데요 하니까 주위에서 아줌마도 박장대소하고 경찰 아저씨도 웃음 참느라 힘들어하시고 주인공 애 엄마는 얼굴이 빨개져서 거의 울라하고 그쯤 되니 할머니가 먼저 자기네들 충분히 험한 말 많이 들었고 사과할 생각은 전혀 없고 됐고 고깃값 물고 가겠다 얼마나 해서 카드를 받았는데 3개월 할부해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보니까 체크카드네요. 그래서 일시불 결제했어요. 한우. 제가 아버지한테 괜찮다고 말씀드린 후에야 아버지도 좀 누그러드셔서 그 모녀 아이랑 쌩 하고 도망갔는데 그 와중에 애는 자기 칼 마트에 두고 왔다고 찡찡거리면서 울고 어제 퇴근하고 저녁에 집에서 식구들이랑 다 같이 밥 먹으면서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요. 오늘 날씨도 쾌청하길 유쾌하길 시작해봅니다.